자, 이제 유형 7 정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야. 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은 아주 중요해. 시험에 잘 나오고 어려운 문제에 특히 꼭 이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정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정점이 뭐야? 정점. 정해진 점이 있다는 거지. 정해진 점이 있다고. 우리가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보고서 문제에서 어떤 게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냐를 판단하는 방법은 요거는 있잖아. 기울기에, 이거 꼭 알아둬야 돼. 기울기에 문자가 있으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정점을 지나는 직선. 그래서 그 정점을 먼저 구해야 돼. 기울기에 문자가 있으면 그 문자가 변할 때마다 기울기가 막 변하겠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울기가 아무리 변해도 꼭 지나는 점이 있다고. 그 말은 뭐야? 그 문자하고는 관계없는 그런 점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항등식의 개념이 들어있는 직선인데, 그래서 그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문자를 없애면 되는 거라고. 자, 복잡하게 얘기했는데 우리는 결국 문제를 풀 때 이게 정점을 지나는 직선인지 발견하는 학생은 그리 많지 않다고. 거의 없다고. 해설 보니까 아니면 설명을 들으니까 아, 정점을 지나는 직선? 그렇게 느끼는 학생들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바로 보고서 좀 알아야 돼. 언제? 언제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기울기에 문자가 있으면. 자, 지금부터 문제를 직접 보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직선 얘를 봐봐. 이걸 이렇게 보고 있으면 뒤가 뭐라고 하던 간에 나는 이걸 딱 보고서 아, 기울기가 지금 뭐니? 기울기가 1분의 m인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m이지. 기울기 문자가 있지. 그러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그 정점을 먼저 구하는 건 아주 중요하다. 자, 지금 m이 변하면 기울기가 막 변하는데 그 m하고 관계없이 지나는 점이 있다라는 걸 미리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m하고 관계없다고? 그럼 우리가 m에 관계없이? 이러면 앞에서 문제 풀 때 m에 관한 항등식이잖아. M에 관계없으니까 m을 지울 거야. 그렇지? 어떻게 지워? M에 관해서 묶은 다음에 그 계수를 0으로 만드는 거지. 자, 그래서 자, m에 관해서 정리를 좀 해봐. 그러면 어떻게 되니? X 더하기 3 이렇게 쓰고 m 이렇게 쓰면 되지. 그 다음에 m이 없는 거 더하기 y 마이너스 4는 0 이렇다고.
그리고 문제 여기서 지금 우리는 그냥 보고서 바로 알아야 되지만 문제가 이렇게 돼 있지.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난다. 우리는 저 문제하고 관계없이 알고 있었어야 된단 말이야. 응? 내 말은. 그래서 M에 관계없이 M에 관해서 묶었지 뭐 이렇게. 그런 다음 어떻게? M을 없앤다라는 건 이게 0이 되면 되는 거지. 그럼 남아있는 이것도 0이겠지. 자, 따라서 x는 얼마야? 마이너스 3이고 y는 얼마? 4지. 따라서 그 지나는 점 P, 항상 점 P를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P는 뭐야? 마이너스 3, 4라고 알아야 된다. 됐지? 이런 다음 뭐 문제가 너무 심심하니까 그냥 OP의 기울기를 구해달래. O라는 건 원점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뭐야? 원점과 점 P, 즉 OP 길이를 구할 거야. 그럼 두 점 간의 거리 공식이니까 한번 연습하는 거지. 루트 하고서 마이너스 3 빼기 0의 제곱 9 더하기 4 빼기 0의 제곱 16. 그래서 루트 25니까 OP의 길이는 5다. 그런 얘기지. 자, 됐지? 자, 그 다음 또 봅니다. 자, 1026번인데, 자, 1026번. 얘도 보자마자 지금 이 직선을 이렇게 보고서 좋지 않지. 막 길고 뭐 문자 K도 들어있고 그랬을 때 우리는 항상 잠깐만, 기울기가 k-1분의 2k 더하기 1인데 마이너스 붙이고 어찌됐건 기울기에 k라는 문자가 들어있지. 그러면 얘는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K하고 관계없이 꼭 지나는 점이 있다고. 그렇게 나는 직선만 보고서 알아야 되는데 이 문제는 뭐 써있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날 때. 그래서 점 P를 일단 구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나는 여기서 그 정점을 구하려면 문자가 K잖아. K에 대해서 일단 묶어야 된다고. K에 대해서. 자, 그러면 이 KX니까 K에 대해서 묶을 거야. 2x 이렇게 될 거고, 뒤에서는 뭐니? 마이너스 KY니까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마이너스 5K가 있네. 그 마이너스 5 이렇게 하고 나서 K를 여기다가 쓰면 되지. 그 다음 K 없는 거 다 쓰는 거야. 더하기 X, 그 다음에 플러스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는 0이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K에 관계없이 꼭 지나는 거니까 요거를 0으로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0으로 하는 그 XY를 구하면 그게 정점이다. 그런 얘기를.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죠. 여기서 또 그러면 2x-y는 5잖아. 그래서 2x-y는 5라고 쓰시고 다음에 x 더하기 y는 4. 자, x 더하기 y는 4 이렇게 되어 있네. 이거를 나는 지금부터 더하면 3x, 이거는 9. 따라서 얼마야? X는 3이다. 그지? X가 이제 3이면 y는 얼마야? 1이지. Y는 1이다. 따라서 저 지나는 점 P는 3,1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랬을 때. 자, 이제 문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고 점 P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마이너스 2면 나는 일단 y는 마이너스 2x라고 쓴다고 했지. 그 다음에 뒤를 맞춰 P를 지나, 점 P, 얘를 지난다고. 즉 x에다 3을 넣으면 y는 1이 나와야 돼. x에다 3을 넣으면 마이너스 6이니까 1이 나오려면 7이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7, 이거를 뭐 일반형으로 다시 써주면 2x 더하기 y 마이너스 7은 0이니까, 맞아? 그래서 몇 번이야? 4번이 정답이 되겠지. 자, 됐지? 자, 그 다음 1027번. 자, 또 문제를 천천히 봅니다. 직선 마이너스 2x 더하기 y는 3 위의 점 AB. 여기는 지금 이거 보고서 우리 방금 뭐 정점을 지나는 직선 그런 거인데 정점을 지나는 직선 아니잖아. 그지? 기울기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니지. 그런데 여기는 그냥 그 위의 점 AB니까 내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식은 뭐야? 저 AB를 대입하면 되지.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3이다. 그럼 이걸 쓰면 되는 거지 뭐. 됐지? 자, 그 다음. 직선 이거를 이렇게 보자마자 이게 뭐야? 기울기 문자가 있잖아. 그지? 지금 이거의 기울기가 뭐니? 기울기는 마이너스 3b분의 2a인데 마이너스가 붙은 거니까 3b분의 2a지. 기울기가 3b분의 2a야. 어찌됐건 기울기의 문자가 있잖아. 그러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일 텐데, 그럼 우리가 자, 얘하고 잠깐만, 색깔이 미안. 색깔이 얘를 구할 건데 얘에서 문자 하나를 줄일 수 있겠지. 자, 여기서 나는 b라는 거는 아니야, 2a를 바로 쓰자. 자, 2a는 b-3이지. 요렇게. 됐지? 그러면 자, 2a는 b-3이야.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문자를 하나 줄여서 직선을 다시 써볼게. 자, 2a는 b-3이야. 그러면 b-3 이렇게 하시고 ax 이러면 되겠지. 아니야, 뭐라는 거야. 2a라고 했으니까 a를 쓰면 안 되지. 2a는 b-3 썼지. 그 다음에 x 이렇게. 다음에 마이너스 3by 이렇지. 그거가 9야. 그러면 이제 a라는 문자는 없어졌고 b에 대해서, 즉 기울기가 어찌됐건 지금 또 b라는 걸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 직선은 뭐냐라고 했을 때 이 직선은 b하고 관계없이 꼭 지나는 점이 있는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나는 얘를 지금부터 뭘 할 거냐? 그러면 b에 관해서 묶을 거야. 자, bx니까 앞에서 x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by니까 마이너스 3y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b 이렇게 쓰면 되지. 그리고 b가 없는 거는 뭐 있어? 마이너스 3x 있지. 이렇게. 저 9가 왼쪽으로 오면 마이너스 9는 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b하고 관계없이 꼭 지나니까 요거가 뭐? 0이란 얘기고, 남아있는 요것도 0이란 얘기고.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먼저 뭐가 나와? 마이너스 3x는 9니까 x는 마이너스 3 이게 먼저 나오지. 그럼 이쪽에서 이제 이게 마이너스 3이니까 저기서 0이 나오려면 y는 어떻게 돼야 돼? 따라서 y는 마이너스 1이다. 그런 얘기지. 그래서 항상 지나는 그 정점은 뭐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2번이 정답이 되는 거지. 자, 됐지? 자, 이렇게 해서 유형 7도 끝.